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나 여호와의 마음에 들면 그와 함께 역사를 펴고 뜻을 이루며 행한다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이 역사를 펴려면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던 중심 인물들이 많이 나옵니다. 가장 먼저는 노아가 나오죠. 이 노아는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을까요? 이 천육백 년의 하나님의 그 침묵을 깨게 한 노아, 하나님의 눈이 번쩍 뜨이게 한 그 의인 노아는 도대체 무엇이 하나님 마음에 들었을까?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기록되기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고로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했습니다. 이 노아는 그의 완전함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고 했습니다. 또 아브라함이 있죠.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이 장 이하에 나온 것처럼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정말 그 말씀하시는 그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믿고 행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셔도 그 말씀대로 절대로 믿고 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축복해 주시고 동행하시며 그 시대의 뜻을 펴셨습니다. 그로 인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또 그 자손들은 번성하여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나님께서 해주셨습니다. 또 요셉은 끝까지 참고 견디며 하나님께 충성했습니다. 고로 요셉의 충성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한 요셉은 충성 외에도 아주 명철하고 지혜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계시하는 것을 꿈으로 잘 받고 또 충성으로 그것을 행하여 애굽의 총리 대신까지 되게 해 주셨습니다. 또 구약의 대표적인 중심인물 모세, 모세가 있죠. 하나님은 모세를 보고 말씀하시기를 모세는 내 집에 충성된 자다. 그에게는 내가 대면하여 직접 말씀해 준다 하셨습니다. 고로 모세는 십계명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주어서 지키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삶을 모든 백성들이 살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또한 구약의 선지자 중에 엘리야, 에스더, 다니엘 같은 사람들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죠. 그들은 하나님을 만날 때까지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시고 이들은 모두 죽음의 위기에 처했는데 모두 죽음에서 살려주셨습니다. 이렇게 여러 중심인물들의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던 조건들, 완전함, 그리고 믿음, 충성, 명철, 지혜, 기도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했습니다.